안녕하세요. 섬혁의 MMO 재단입니다. 이번에는 MMO 공이구 만들어진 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MO 공이구는 금속과 목재, 그리고 기계장치들로 이루어진 거신상입니다. MMO 공이구의 형태는 두 개의 톱니바퀴 위에 사신을 연상하게 하는 인간형 구조물이 있는 형상으로, 구조물의 내부에는 사슬, redstone 횃불, 피스톤 등으로 구성된 원리를 알 수 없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조물의 중앙에는 셜커 상자가 있는데, 셜커 상자에는 놀랍게도 도난당했던 MMO 공공칠이 주변의 다른 구성 요소들로 융합에 가깝게 봉인되어 있었는데요. MMO 공공칠은 대상에 해당 엠엠오를 작성했다고 적혀있던 메신저, 전달자라는 이가 남긴 것으로 보이는 쪽지만이 격리실에 남겨진 채 도난당한 상태였습니다. 이 셜커 상자는 조사 결과 MMO 공이구의 뒤에 있는 독서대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독서대에는 책이 올려져 있었는데, 이 책에는 빈칸은 이 질서의 전부입니다. 빈칸은 세상의 목표입니다. 빈칸은 이 세상 어느 것보다 값집니다. 빈칸은 이 세상의 전부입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빈칸에 적혀 있는 것들은 다 있었습니다. 이런 MMO 공이구의 구성 요소와 적혀 있었던 목록들을 보았을 때 MMO 공이구는 MMO 공공칠의 변칙성을 기반으로 사람들의 사고를 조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추가적인 요소를 적어본 결과 전세계 명의 사람들에게서 며칠에 걸친 사고 변화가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으며, 현재 이 엠엠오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과 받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점을 분석하기 위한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MMO 공이구를 격리하기 위해 주변에는 철창과 거미줄로 방어벽을 설치했으며 감시탑을 세워두었습니다.
엠엠오 공이구의 뒤편에 있는 책은 사회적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체의 수정은 하지 않는 것으로 정해졌습니다. 또한 현재 재단의 능력으로는 엠엠오 공공칠을 엠엠오 공이구로부터 안전히 분리해낼 수 없는 것으로 판정되었습니다. 그럼 엠엠오 공이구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네, 여기가 바로 엠엠오 공이구로 가는 텔레포터입니다. 네, 이 기계가 바로 이제 엠엠오 공이구인데요. 한번 감시탑에 들어가서 높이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생겼고요. 이렇게 손에는 나무와 철로 된 거대한 낫을 들고 있는 형상이고, 이렇게 집안은, 기반은 톱니 두 개가 겹쳐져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netherite로 골격이 이루어져 있고요. netherite와 철이죠. 그리고 내부는 이제 이렇게 피스톤이랑 이 엔더 막대기, 그리고 redstone 횃불 같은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슬은 이제 이 하단 부분에서 얼굴에 약간 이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라고 해야 하나요? 이 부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스톤으로 여기 있는 곳이 있는데, 모여있, 피스톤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죠. 여기가 이제 이 엠엠오 공이구의 중심부인데, 여기는 열면 이제 이렇게 그 사라졌던 엠엠오 공공칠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 재단의 기술로는 안전하게 분리해내진 못하기에 이렇게 그대로 유지해두고 있습니다.
한번 위에서 살펴볼까요? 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 이제 독서대가 보이죠? 이건 이제 원래 있던 비계는 아니고 이 위에 올라가기 편하게 하기 위해 설치해둔 비계입니다. 자, 여기가 그 독서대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저 셜커 상자와 붙어있는 기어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보여드렸던 책인데요. 여기에 있는 정보들은 전부 검열된 상태입니다. 과연 여기에 검열된 이 두 단어는 뭘지 한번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건 격리를 위해 쳐둔 철창이죠. 그럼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곳곳에 이제 기어를, 기어로 보이는 장치들이 보이죠? 이제 여기 어깨 쪽이나 여기 내부나 과연 이 기계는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걸까요? 네, 이렇게 MMO 공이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